안녕하세요. 캐드 고인물입니다. 아, 이번 동영상에서 다루는 AutoLISP는요, 아, 원본이 HUR area라고 해서 어, 제가 실무에 있을 때 삼십 년 전에도 이걸 활용했었던 것 같은데, 예, 에이치유알까지 입력을 하고 나면 음, 캐드에서 자동 입력이 돼서 다른 명령어가 입력돼서, 어, 그래서 에이치에이알로 요즘 실무에서는 이렇게 바꿔서 쓰고 있는 것 같습니다. 뭐 여전히 HUR, HUR area, 어, Lisp으로 사용하고 계신 분은 그대로 사용해도 이상 없을 것 같고요. 어, 정말 많이 사용하는 Lisp이 되겠습니다. 아, 그래서 이게 선택한 객체 순서대로 면적을 표로 작성해 주는데, polyline은 기본이고 해치 객체도 선택 가능하게 하면서 그걸 다 표로 만들어 주니까 여러 용도로 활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HAR, 제가 그 구글 드라이브에, 공유 드라이브에 올려뒀던 거는 여기 기능을 파일명에 막 추가하다 보니까 이게 바로 LOAD가 안 되더라고요. 아, 그래서 새롭게 그 이름을, 파일명을 변경한 잘 LOAD가 되는 에, 그 Lisp을 올려뒀으니까 이걸 쓰시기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이건 기능으로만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어, 열심히 이름을 붙여놨던 거를 이렇게 LOAD를 시켜보면 여기에 보면, 어, 오류, LOAD에 실패함 꼭 이렇게 말이 뜨더라고요. 어, 제가 검증을 해놓고 나서 기능을 추가하다 보니까 이 순서가 바뀌어가지고 그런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이 파일에다가, 아, 이 도면에다가, 아, 잘 되는 Lisp을 그대로 파일명만 변경해서 이렇게 LOAD를 하면 또 잘 되거든요. 자, 여기서 바로 HAR 이렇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면적을 선택한 객체 순서대로 표로 작성을 해주는 거기 때문에, 예, 여기 start point라고 나오는데 이거는 어디에 활용하는 거냐면, 아, 표로 작성하기 위한 그 시작점을 정하는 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오른쪽 여백에다가, 여백이, 음, 충분하니까요. 어, 이쪽에다 시작점을 정해 보도록 하고, 아, 그 다음에 height of text, 어, 철자가 조금 이상하긴 한데 이 표로 작성할 때 그 면적 값에 대한, 에, 문자의 높이를 지정하라. 에, 지금 이게 지금 이십오 홍길동 일 에스 치수 스타일 사용하고 있으니까 치수 문자 높이가 삼이기 때문에 그냥 삼으로 그냥 가려고 합니다. 에, 그래서 스페이스바 땅 한번 치고요. 에, spacing of line이라고 되어 있는 건 행간 또는 열간이라고 볼 수 있는 줄별로, 어, 그, 어, 텍스트 문자끼리의 간격을 의미하니까 지금 사로 되어 있거든요. 예, 그래서 문자 높이보다 조금 더 큰 값인 사를 그대로 이용하기 위해서 또 스페이스바 땅 치겠습니다.
예, the title, 제목을 이제 붙이라는 거죠. 여기서 이제 두 가지 옵션이 이 HAR Lisp엔 존재하기 때문에 여기서는 먼저 합산이라고 제가 아, 한영키 전환해서 이렇게 입력을 하고 엔터를 쳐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중요한 두 가지의 또 옵션이 나오는데, 예, drawing scaling, 그러니까 드로잉 유닛은 캐드에서의 일이라는 숫자가 의미하는 그 유닛, 단위를 의미하고요. 아, 카운팅 유닛이란 건 이걸 미터 기준으로 볼 거냐 또는 예, 밀리미터 기준으로 볼 거냐 예요. 그래서 지금 이 부분이 이제 헷갈릴 수가 있으니까 이걸 미터 기준으로 제가 아, 여러 가지 실습 사례 파일을 공유 드라이브에 역시 결과와 마찬가지로 같이 올려두려고 합니다. 여기서는 일 유닛을, 그러니까 캐드에서 보이는 일이라는 숫자가 의미하는 걸 일 미터로 보고서 이제 해야 될 때는 어, 결과값이 대부분 에, 제곱미터 기준으로 나오기 때문에 아, 미터 기준으로 작도를 했다면 여기서는 일 대 천이 아니라 일 대 일이라고 이렇게 입력을 해 주셔야 됩니다. 그냥 일이라는 숫자만 입력하시고 스페이스바나 엔터를 눌러주시면 되겠어요. 그러면 여기 타이틀이 떴죠. 제목이 떴죠. 자, 그 다음부터가 여기 명령어 창에 있는 걸 잘 보셔야 됩니다. 자, 넘버 원 예, 이라고 되어 있는 거는, 그러니까 지금 제가 예를 들어서 제가 몸담고 있는 산업에서는 이런 부분을 이제 녹지로 면적을 잴 때가 많이 있는데요. 이 녹지를 합산할 거냐, 아, 그런 의미로 이렇게 제목을 합산이라고 붙여놨거든요. 또는 개별적으로 다 면적을 재볼 거냐. 아, 그래서 이 두 가지 옵션을 여기서 이렇게 보여드리려고 해요. 일단 타이틀을 합산이라고 붙여놨으니까 하나 왼쪽에 있는 걸 클릭하고 나면 바로 이렇게 예, 이 면적값이 제곱미터 기준으로 나오거든요. 두 번째 것도 딱 누르고 나면 연번, 그러니까 연속된 번호는 일 번으로 계속 나오면서 이 해당하는 값들을 이렇게 주어지게 됩니다. 자, 세 번째 부분은 여기 큰 네모 안에서 이 원 부분만 뺀 나머지 여집합에 해당하는 녹지, 그러니까 이게 피엘은 기본이고 해치 객체도 선택 가능하기 때문에 면적을 나타내고자 알아보고자 하는 곳을 해치로 미리 표현을 해놔도 훨씬 더 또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단 말이죠. 자, 그래서 세 번째 부분은 또 해치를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딱 클릭하면 일일일 연번이 일 번 녹지로 쫙 뜨면서 여기서 더 이상 이제 할 게 없으니까 여기 표로 정리되어 있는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스페이스바 한번 딱 눌러보면 어, 넥스트, 그러니까 이 번으로 할 거를 정해라 라는 것도 뜨고, 또는 추가할 게 더 있는지 지금은 없으니까요. 여기서 exit, X하고 스페이스바 딱 누르면 이 HAR Lisp이 예, 기본적으로 종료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표가 의미하는 바를 이제 보시면 어, 이 일 번 녹지, 모든 녹지가 세 곳이 있지만 그냥 이 세 곳의 면적을 합산해서 알아보기 위한 것일 때는 이렇게 땅땅땅 클릭해서 여기서 나타내 주면 되거든요. 잘 보시면 첫 번째 클릭한 곳이 이십오 곱하기 이십오 한 육백이십오 제곱미터가 이 면적이 되는데 이거를 여기서 계속 이제 합산을 해줘요. 두 번째 클릭한 것도 이천오백, 오십에 곱하기 오십을 하면 이천오백. 세 번째는 원래 백 곱하기 백 해서 많이 나와야 되는데 이 원에 대한 면적을 빼분, 빼준 이 녹지 해치 부분만 이렇게 표현을 했기 때문에 어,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됩니다. 이런 것들이 순차적으로 누적되게 하는 게 지금 숫자 일 번으로 그대로 쓰고 있는 것이 되겠고요. 지금 제일 오른쪽에 있는 이 내용을 보시면 첫 번째 면적이 육백이십오였고 어, 두 번째 클릭했던 게 삼천백이십오가 되는 게 아니고 육백이십오에 두 번째 클릭한 면적이 이천오백이 되니까 이걸 합산한 값이 여기서 이렇게 나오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세 곳의 해치에 대한 면적, 에, 몸담고 있는 산업에 따라서 다 다르겠지만 제가 몸담고 있는 곳에선 녹지 면적을 알아보고자 할 때 또는 포장 면적을 알아보고자 할 때, 시설 면적을 알아보고자 할 때 이렇게, 에, 총 합에 예, 합산한 값이 중요하다면 그냥 땅땅땅 클릭해서 이렇게 나타낼 수도 있겠고요. 그래서 타이틀 제목을 합산이라고 붙인 것이었고요. 자, 또 다른 방법으로 개별적인 녹지를 순서대로 이렇게 번호를 붙여가면서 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HAR 리습 실행시켜 놓고요. 자, 스타트 포인트는 오른쪽 여백에다가 이 차이점을 알아보기 위해서 이쪽에다 찍어 보도록 할게요. 자, 어, 문자의 높이는 삼 그대로 사용하고, 어, 행간, 음, 값은 또 사로 그대로 놔두고요. 타이틀은 이번에는 한영키 전환에서 개별 면적이라고 제가 이렇게 써 보겠습니다. 또 한영키 전환해서 엔터 한번 치고요. 자, 일 대 일은, 에, 이거 미터로 활용하고 있으니까 작도 기준이 미터니까 그대로 그냥 갈 겁니다. 아까 입력된 값이 일 대 일이니까 그대로 그냥 이렇게 가시면 되겠어요. 그럼 이번엔 개별 면적이 뜨죠. 자, 개별 면적은, 에, 잘 하셔야 됩니다. 자, 왼쪽, 제일 왼쪽에 있는 이 해칭을 한번 클릭하고 나서 그럼 일 번이 이렇게 뜨게 되는데 여기서 보면 넘버 원에 해당하는 걸 더 선택하라고 되는데 여기서 꼭 스페이스바를 한번 딱 눌러 주셔야 그 다음으로 넘어갈 수가 있어요. 여기 소괄호 안에 넥스트라고 되어 있는 게 기본 옵션이 되니까 여기서 스페이스바를 한번 더 땅 쳐줘야 그 다음에 넘버 투로 넘어가게 됩니다. 자, 이 번 떴으니까 이 번에 해당하는 이 해칭을 한번 클릭하면 여기서 번호가 이 번으로 뜨고 행간, 에, 설정이 좀 더, 어, 뭐 폭이 예, 또는 길이가 좀 더, 어, 여유가 있게 되죠. 자, 여기서도 스페이스바 한 번, 두 번 쳐서 이 세 번째 해칭에 대한 객체를 클릭하고 나면 그러면 더 이상 할 게 없으니까 여기서 스페이스바 한번 치고 X 또는 이에스씨 버튼 눌러가지고 종료를 해주면 이렇게, 예, 차이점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개별 면적이니까 번호를 이렇게 연속된 번호를 이렇게 예, 만들어 가지고 해주는 예, 그런 옵션이 되겠습니다. 자, 위에 거와 약간의 차이가 있죠. 행간 설정 높이도 조금 차이가 있지만 에, 합산한 면적을 보여주는 건 똑같은데 개별적인 면적에 대해서 넓이에 대해서 이렇게 보여주고 있으니까 이게 훨씬 더 유용하다고 볼 수가 있겠어요. 자, 보시면 각각에 해당하는 면적이 여기 두 번째에서 이제 달라지죠. 여기도 누적되어 있는 면적을 쭉 보여주지만 여기서는 각각의 면적에 대한 것, 그 다음에 누적 면적, 그래서 최종 마지막 에, 해칭에 대한 면적까지 합산한 것들을 이렇게 보여주기 때문에 아, 이 옵션이 훨씬 편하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거 하나만 가지고서는 느낄 수가 없으니까 특히 축척 부분에 대해서 많이 헷갈릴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다른 에, 것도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아, 실습 사례 이 번은요, 일 유닛을 일 밀리미터 기준으로 본 것인데, 에, 제가 백 배를 여기, 어, 일 번에 비해서 백 배를 다 키워놨거든요. 이건 이제 보통, 어, 제가 몸담고 있는 건설업 쪽에서는, 에, 밀리미터 기준으로 대부분의 것들을 작도를 하기 때문에 여기서 이걸 제곱미터 기준으로 제곱미터 기준으로 넓이 값을 알아보고자 할 때는 그때는 축척을 HAR 이 Lisp에서 약간 변경을 해줘야 된다라는 걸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것도 새 파일을 켠 거니까, 아니, 새로운 파일을 열었으니까요. HAR, AR Lisp 여기에 로드를 시켜놓고 HAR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스타트 포인트는 역시 오른쪽에다가 제가 여기서 찍어 보려고 하고요. 자, 문자 높이가 삼이면 안 되겠죠. 지금 백 배가 커진 객체이기 때문에 여기선 삼백으로 제가 입력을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spacing of line 행간 설정 값은 사백으로 해주는 게 아무래도 좋을 테고요. 자, 타이틀은 예, 개별 면적이라고 제가 이렇게 입력을 하는 걸로 하죠. 한영키 전환 또 한번 하고, 자, 여기서가 중요한데 밀리미터 기준으로 작도를 했다면 어차피 면적값은 제곱미터 기준으로 나타내는 게 인플레이션을 막을 수가 있으니까요. 그래서 대부분의 면적값은 제곱미터 기준으로 결과값을 내는 것이기 때문에 여기선 일 대 천이 맞다라는 거. 예. 밀리미터 기준으로 작도를 했다면 일 대 천 그대로 놔두시고 여기서 엔터를 땅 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타이틀 떴으니까 여기서 이제 하나 클릭하고 여기서 잊지 말아야 될 건 일 번 해칭에 대한 면적이 나왔으면 스페이스바 두 번을 땅땅 쳐가지고 이 번으로 넘어가실 것. 그래서 한번 이 또 클릭하고 이 번 면적에 해당하는 거요. 또 스페이스바 두 번 땅땅 눌러서 그 다음에 이 삼 번 면적에 해당하는 거를 클릭하고 스페이스바 누르고 Exit X로 옵션이 되어 있으니까 이렇게 해서 정리를 하면 이런 식으로 면적이 나오게 되겠습니다.
자, 어, 앞서서 했던 거하고 비교를 해보면 이건 미터 기준으로 작도를 했다고 보고서 나타낸 거였으니까 최종 면적이 이 세 개의 해칭 면적을 합산한 게 일일팔육팔 점 삼육 제곱미터가 되는데, 여기는 밀리미터 기준으로 작도를 했으니까 제곱미터 기준으로 어, 면적값이 나오게 된다면 백십팔 점 육팔이 나오게 된다라는 거. 그래서 이거, 아니 이거 어차피 하나하나 이렇게 선택하고 누적된 영역을 해칭에 대해서 나오니까 여기서 이렇게 쉽게 확인할 수 있지 않느냐, 컨트롤 일 번 속성창에서도 볼 수 있지 않느냐, 이렇게 반문하는 분도 계시겠지만 임시로 확인할 때는 이것도 좋긴 하죠. 근데 우리는 예, 제곱미터 기준으로 넓이 값을 산출해야 되는 걸 잊지 않아야 됩니다. 그래서 순수한 캐드에 있는 기본 명령, 기본 옵션만 활용할 때에는 또 누적 영역 가도 여기서 또 백만 제곱밀리미터로 나눠줘야만 제곱미터 기준으로 나오게 된다라는 걸, 에, 참고하셨으면 좋겠어요. 즉 이런 과정이 필요하단 말이죠. 아, 이 최종 해칭 면적 합산한 값을 알아보기 위해선 제곱미터로 확인하기 위해서는 여기 누적 영역 부분 클릭하고 계산기 아이콘 또 클릭해서 여기서 단위 유형이 길이가 아니라 면적이니까 변환 원본은, 에, 제곱 밀리미터가 돼야 될 테고요. 그래서 이런 과정을 꼭 확인을 절차를 거쳐야 됩니다. 되게 귀찮죠. 그래서 이걸 기록을 남기기 위한 거 나중에도 또 활용을 해야 되니까 그럴 때에는 캐드 순수한 명령어에서는 속성창을 이용할 때, 특성창을 이용할 때는 여기서 임시로 확인하는 방법도 좋긴 하지만 기록을 남기기 위해서는 이런 식으로 HAR 리습을 통해서 개별 면적도 확인하고 최종 합산 면적도 확인하는 방법으로, 어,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워낙 많이 사용하는 Lisp이다 보니까 아, 설명이 상당히 이제 길었는데, 이걸 실무에서는 이제 어떻게 활용을 하냐면 제가 이런 식으로 또 하나, 아, Lisp을 음, 아니, Lisp이 아니라 파일을 예로 들어 드릴게요. 상당히 <laughs> 오랜만에 길어지는 것 같네요. 자, 이게 중구편 실습도면 십삼 번에 있던 것인데, 예, 이거를 그 당시에는, 어, 녹지를 해칭으로 표현을 하고 해칭은 solid 패턴을 이용할 것이며, 어, 그 다음에 그 옆에다가 제곱미터 기준으로 소수 둘째 자리에서 반올림 처리한 녹지의 면적을 여기에 이제 기입을 하라 라는 게 최종 조건이었었는데요. 자, 이런 것들이 지금 소공원에 해당하기 때문에 실제 이 최종 면적은, 어, 대상 경에서만 이렇게 제가 딱 선택을 해보면 에, 면적이 백만으로 나누면 사백이십사 점 오 제곱미터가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소공원이라는 거는 에, 제가 몸담고 있는 조경이라는 이런 건설산업 쪽에서는, 에, 녹지율 또는 시설률이라는 걸 지켜줘야 됩니다. 자, 무슨 얘기냐면 실무에서 이제 응용 사례를 에이치에이알을 통해서 이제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에, 제가 이거 이런 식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아, 제가 이제 찾아보다 보면 예, 도시공원 및 녹지 등에 관한 법률 시행 규칙, 지금 이제 보여드리려고 하는 부분이 예, 바로 소공원에 해당하니까요. 어린이공원은 천오백 제곱미터 이상이 돼야 되는데 소공원은 면적에 대한 그런 규정이 따로 없습니다. 다만 조심해야 될 거는 이 시설률이라는 걸 반드시 예, 어린이공원이든 소공원이든 지켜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보면 별표 사 번에 도시공원 안에 음, 이거를 좀 더 키워보죠. 자, 도시공원 안에 공원시설 부지 면적은 공원 면적, 전체 면적은 에, 무엇이든 해당하는데, 어떤 것이든 다 해당하는데, 공원시설 부지 면적은 그러니까 이 전체 면적에서 백분의 이십 이하, 소공원은 그렇단 말이죠. 시설에 대한 겁니다. 즉 포장이 설치되고 운동시설, 휴게시설이 설치되는 그런 면적은 소공원은 백분의 이십 퍼센트, 아니 이십 이하, 즉 이십 퍼센트 이하가 되는 거고요. 어린이공원은 여러 가지 시설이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육십 퍼센트 이하로 이 조건을 완화시켜 놨어요. 즉 우리가 실습도면 십삼 번에 있던 게 지금 천오백 제곱미터는 안 되기 때문에 이걸 소공원으로 만약에 지정을 해야 된다면 에, 시설률이라는 건 백 퍼센트에서 녹지율을 뺀 것이거든요. 즉, 아, 시설률의 반대는 이 공원에 대해서는 녹지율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불필요한 이런 선이, 아니, 문자가 보이네요. 그래서 이 소공원에 해당하는 면적은 여기서 쉽게 활-, 전체 대상지 면적은, 어, 여기서 쉽게 확인할 수 있는데, 그러면 녹지율이, 즉, 어, 시설률이 이십 퍼센트 이하인지 확인하기 위해서 녹지를 다 일일이 재보고 합산을 해서 그게 전체 면적의 이십 퍼센트 이내인지 또는 녹지율이 팔십 퍼센트 이상인지 그런 것들을 확인해 봐야 되거든요. 그때 일일이 확인하는 게 귀찮기 때문에, 에, 힘들기 때문에 그럴 때 이 HAR Lisp을 활용하는 겁니다. 자, 근데 HAR Lisp을 일단 여기에 로드를 시켜 놓고요. 자, 그 다음에 녹지가 지금 일곱 군데가 있죠. 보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군데의 녹지 면적이 전체 대상지 면적에서 시설률이 이십 퍼센트 이하니까 녹지율은 팔십 퍼센트 이상이 되어야 된다는 걸 뜻하는데, 그게 충족이 되어야 정확하게 이 소공원으로 지정받을 수 있는 기본 요건을 충족시킨다고 볼 수가 있겠어요. 자, 근데 이 녹지는 일곱 군데나 되니까 제가 이거 번호를 이제 붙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까는 HAR Lisp을 이제 쓰다 보니까 저절로 이렇게 번호가 여기서 붙여졌는데, 일곱 개나 되다 보면, 즉 녹지나 시설에 대한 객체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번호를 붙여놓고 각 번호에 해당하는 면적을 확인해 보는 게 좋기 때문에 예, 하나의 Lisp을 더 로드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예전에 했던 것 중에 음, 비씨엔이라는 Lisp이 있습니다. 시작 숫자를 정해놓고 증감수를 정해서 네모나 원으로 기호 안에 예, 번호를 기입하는 어, 아주 좋은 Lisp이었죠. 자, 비씨엔은 box circle number라고 이제 보시면 되고요. 이 번호를 예, 문자로만 표현하면 잘 보이지 않으니까 자, 이걸 load 시켜 놓고 자, BCN 예, Lisp을 어, 실행시켜서 시작 숫자는 일 번으로 그냥 정한 걸로 할게요. 자, add number는 일, 이, 삼, 사, 오, 육, 칠까지 이제 나와줘야 되니까 일씩 증가하도록 이렇게 또 스페이스바 땅 치겠습니다. 자, box circle none. 예, 숫자만 나오면 어디에 뭐가 있는지 잘 보이지 않기 때문에 여기서는 제가 이렇게 해보려고 해요. 예, 서클로 그 부분을 표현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디에 이 숫자를 넣을 것이냐. 지금 문자 높이가 칠백으로 되어 있는데 이게 그 당시에 실습도면 십삼 하면서 글자 높이를 전부 칠백으로 설정했기 때문에 여기 칠백으로 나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칠백으로 이제 예, 이용하기 위해서 스페이스바 한 번 더 치고, 그 다음에 그러면 일 번 pick point 통해서, 그러니까 포인트 점을 정해 가지고 점을 정해서 일 번부터 이렇게 순차적으로 이 번호를 넣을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제가 위에서부터 또 왼쪽에서부터 일 번이라고 숫자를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안쪽에다 넣으면 훨씬 편하겠죠. 잘 읽힐 겁니다. 그래서 이쪽에다 일 번, 그 다음에 이쪽에 이 번, 또 왼쪽에 가서 여기를 삼 번, 그 다음에 이쪽을 사 번, 이쪽을 오 번, 육 번, 칠 번. 자, 더 이상 붙일 게 없으니까 스페이스바 눌러서 BCN Lisp 종료하고요. HAR Lisp을 여기서 이제 실행시킵니다. 자, start point는 오른쪽에 녹지 여백이 있으니까, 대상자 여백이 있으니까요. 여기서 표를 시작하는 걸로 하고 한번 찍고, 자, 문자의 높이는 삼이면 좋지 않겠죠. 여기서 칠백으로 이렇게 지정해주고, spacing of line 행간 설정은 여기에 백을 더한 값으로 팔백으로 지정을 해보도록 할게요. 타이틀은 개별 녹지 면적이라고 한글로 쓰고 한영키 전환 한번 해서 엔터를 딱 눌러 주겠습니다. 자, 이거는 어, 밀리미터 기준으로, 밀리미터 기준으로 작도를 했기 때문에 일 대 천으로 그냥 놔두시는 게 제곱미터 기준으로 결과값, 면적값이 나오게 되겠어요. 그래서 스페이스바 한번 눌러주고 넘어갑니다. 자, 아까 앞서서 보여드렸던 대로 개별 면적을 이렇게 일, 이, 삼, 사, 칠 번까지 쭉 보여줄 거니까, 자, 일 번에 해당하는 면적 해칭을 클릭하고, 그리고 스페이스바 두 번 땅땅. 자, 이 번 클릭하고 스페이스바 두 번 땅땅. 자, 삼 번에 해당하는 면적 클릭하고, 자, hatching도 좋고 polyline도 좋아요. 스페이스바 두 번 땅땅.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제가 하나 땅땅.
자, 오 번 땅땅, 육 번 땅땅, 칠 번 땅땅. 자, 그 다음에 더 할 게 없으니까 스페이스바 한 번만 치고 exit, 예, 넘어가겠습니다. 그래서 최종 면적이 지금 일 번부터 칠 번까지 개별 면적 나오면서 최종 면적은 여기서 백삼십구 점 영팔이 된다. 자, 그러면 이게 지금 소공원으로서의 시설률을 만족하느냐? 시설률은 계속 말씀드리지만 에, 백 퍼센트에서 녹지율을 뺀 것이거든요. 즉 녹지율이 팔십 퍼센트 이상을 만족하느냐, 법적으로. 자, 여기에 시설 면적이 백분의 이십 이하, 즉 이십 퍼센트 이하로 작도를 해야 도시공원의 안에 공원시설 부지 면적을 좀 충족하게 되니까요. 자, 그래서 제가 여기서 이 대상지 면적이 사백이십사 점 오니까 여기서 이제 계산을 한번 해보는 겁니다. 아, 최종 합산 면적이 백삼십구 점 영팔이니까 컨트롤 팔 번 눌러가지고, 예, 또는 윈도우에서 계산기 이용해서요. 백삼십구 점 팔 나누기 사백이십사 점 오 하고 엔터를, 어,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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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사백이십사 점 오 하고 엔터를 딱 누르면 삼십이 점 구 퍼센트의 녹지율이 나오는데 이러면 충족된 게 아니겠죠. 예, 그래서 그 당시에 실습도면 십삼은, 아, 이게 이제 중급 활용편이었기 때문에 녹지율이 만족된다 아닌다라는 말씀을 못 드렸었는데, 이런 식으로, 어, 녹지율이 예, 나오게 되면, 예, 사실은 이제 더 이상 포장을 집어넣어선 안 되고 포장 면적이나 시설 면적을 줄여야 된다라는 걸 뜻한다. 이렇게 이제 볼 수도 있겠습니다. 실무에서는 이런 식으로 많이 활용하니까 HAR 리습, 합산 면적도 구할 수 있고 개별적인 면적도 다 알 수가 있다라는 거. 그래서 이게 피엘도 선택 가능하지만, 기본적으로 선택 가능하지만, 예, 해칭에 대한 면적도 또 나타내주는 아주, 어, 괜찮은 리습이 되어서, 그래서 삼십 년째 이것 여전히 실무에서도 많이 활용하고 있다. 이렇게 결론 내리고, 예, 이 HAR 리습을, 예, 마치려고 합니다. 모쪼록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